자, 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, x는 삼 이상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 y는 f inverse x의 그래프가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날 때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, 자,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. 자, 그러면 이 문제를 푸는데, 자, 에프엑스와 역함수와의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이 주어진 함수의 역함수를 구하는 것은 간단한 일이 아니죠. Y는 x에 대해 대칭인데 x랑 y랑 바꿔서 다시 y에 대해서 정리하는 것은 간단한 일이 아니에요. 그러면 어떻게 풀 것인가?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법을 배워봅시다. 자, 그러면 이 이 차 함수의 일부분이, 자, 이러한 그래프가 있다면, 자, y는 x, y는 x에 대해서 역함수는 대칭이기 때문에, 자, 이것은 f 인버스가 될 것이고 요건 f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주어진 함수와 역함수와의 교점이 있다면 y는 x 이 위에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. 그러므로 이거와 그거의 역함수를 두 개 등치시켜서 같다고 이렇게 직접 구해서 하는 것은 간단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거와 y는 x와의 교점을 구하면 간단히 될 거란 얘기죠. 그럼 에프엑스는, 자, y는 x 이거와의 교점을 구한다. 이것이 이 문제의 포인트예요. 자, 구해봅시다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는 x. 여기에서 이 차 방정식을 풀면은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는 영. 그래서 인수분해 하면은 이렇게 돼서 x는 삼하고 또 x는 또 사라는 두 개의 교점이 나오죠. 그러면 여기서 여기 x좌표가 삼이고 여기에 또 x좌표가 사라는 것이에요. 그러면 y는 x 위에 있기 때문에, 자, 두 개의 교점에 x좌표와 y좌표의 두 개의 값은 같을 것이라는 것이죠. y는 x 위에 있는 그러한 점이니까 그래서 결국은 다 두 개의 점은 A와 B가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자, 주어진 정의역에서 x가 삼 이상이라고 했으니까, 자, 삼하고 사가 다 이 교점에 해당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면 되겠죠. 사 빼기 삼의 제곱 사 빼기 삼의 제곱의 루트, 즉 에이비의 길이는 자, 두 점의 두 점 사이의 거리에 의해서 바로 루트 이가 되겠다. 그래서 답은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자, 역함수를 직접 구해서 그것을 갖다가 놓고 푸는 어, 그러한 번거로움을 하지 말고 역함수의 성질, 즉 주어진 에프엑스와 역함수에서 교점이 생긴다면은 그것은 반드시 y는 x 위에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자, 포인트로 해서 에프엑스는 x라고 놓는다가 바로 이 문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어요. 그래서 주어진 에프엑스와 x가 같다라고 나왔을 때 x값 두 개가 나오면은 y는 x 위에 있는 점이니까 x좌표와 y좌표가 각각 같다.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서 이 문제를 마무리할 수 있어요. 자, 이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 어, 일 분 안에 모두 잘 풀길 바래요.